사소한 취향과 실없는 농담이 우리를 구원한다. 내게 기자의 꿈을 심어준 중딩 시절의 오빠는 사실 배우치고 수려한 외모는 아니었다. 어린애가 취향 참 특이하다는 엄마의 타박을 들으면서도 꿋꿋이 펜질을 이어갈 수 있었던 단 하나의 강력한 이유는 그가 웃겼기 때문이다. 고등학교 땐 학교에서 제일 웃기는 선생님을 좋아했다. 아끼는 외국 배우를 고르라면 브래드 피트 빼고 잭 블랙이요. 다시 보기로라도 꼭 챙겨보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은 무한도전과 개그 콘서트다. 좋은 만화는 많지만 웃기는 만화가 최고라고 생각한다. 사람들을 매혹하는 다양한 스펙트럼의 매력 중 딱 하나만 고르라면 언제나 웃음이었다. 그리고 나도 남을 웃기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중학교 때 옆반 반장의 작은 키에 얼굴엔 장난기가 가득한 친구였다. 선생님들과도 자주 농담을 주고받는 그 친구 덕분에 옆반에서는 수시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그 아이를 닮고 싶었지만 재능이 없었다. 웃기기의 첫걸음이 흉내내기도 어설펐고 무엇보다 순발력이 떨어졌다. 유머 감각을 발휘할 절호의 찬스를 놓친 후 집에 돌아와 아까 이런 이야기를 하며 웃겼을 텐데 생각하면 잠이 오질 않았다. 남을 웃기는 데는 젬병이면서 왜 이렇게 유머에 집착할까? 스스로도 궁금해 웃음의 의미를 탐구한 작품을 찾아보기로 했다. 움베르토 에코의 소설 장미의 이름도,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웃음도, 로베르토 베니니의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도 좋았지만 직접적인 도움은 되지 못했다. 요네하라 마리의 유머의 공식은 여러 번 읽었다. 이 책은 유머 탐험가의 대선배격이라 할 수 있는 요네하라 마리가 세상의 유머들을 몇 가지 유형으로 분류해 예시와 연습 문제까지 친절하게 제시해주고 있는 책이다. 아 그래, 이 정도라면 나도 할 수 있겠어. 희망을 가지고 연습 문제에 도전하지만 젠장, 이거 대학 수학능력 시험보다 훨씬 어렵잖아. 나의 펜질 필모그래피에는 그래서 웃기는 남자들이 가득하다. 유머 감각이 발군인 스모 선수에 빠진 적도 있고 단지 유머를 안다는 이유로 미국 대통령 아들 부시에게까지 호감을 가졌으니 말 다했다. 이라크에서 기자회견 중 한 이라크 기자가 항의의 뜻으로 신발을 벗어던지자 가까스로 이를 피한 부시 대통령이 말했다. 저 신발 사이즈는 10인 것 같네요. 일본의 극작가 미타니 고키는 행운과 기쁨이라는 이름이 예고한 대로 웃음의 연금술사, 코미디의 천재로 불린다. 그의 작품 중 웃음의 대학은 1940년 전쟁 중에 일본을 배경으로 경시청에서 희곡을 검열하는 검열관과 극작가가 벌이는 7일간의 해프닝을 그렸다. 1990년대 일본 연극계를 떠들썩하게 한 히트작인데 2004년에는 영화로 만들어졌고 한국에서도 송영창, 류덕환 등의 배우들이 무대에서 꽤 유명해졌다. 모든 국민이 단결해야 하는 이 중차대한 시기에 웃기는 연극이라니 라고 생각하는 검열관은 작가의 대본을 사사건건 트집 잡는다. 나라를 위해라는 대사를 꼭 집어넣으라든가 멋진 경찰을 등장시키라는 무리한 요구를 하기도 한다.
하지만 작가는 모든 요구에 응하면서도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발휘해 웃기는 장면을 만들어낸다. 그런 작가와 티격태격하며 차츰 웃음의 힘에 빠져드는 검열관. 국가가 강요하는 가치에 매몰돼 나를 잃어버렸던 그는 그게 마지막 소집 명령을 받고 전장으로 떠나는 작가에게 고백한다. 이렇게 재미있는 세계가 있을 줄 몰랐어. 꼭 살아서 돌아와. 나라를 위해 죽는다는 말 같은 건 하지 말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 스맙의 가장 좋아하는 멤버 가토리 신고와 미타니 고키가 함께 뭉쳐 만든 뮤지컬이 있다. 일본 오리지널 뮤지컬로는 최초로 오프 브로드웨이에서 초연한 Talk Like Singing이다. 모든 의사 표현을 말이 아니라 노래로만 하는 청년 타로가 주인공. 미국 시장을 겨냥한 작품답게 영어와 일본어 대사를 적절하게 섞어 웃음을 끌어낸다. 뉴욕에서의 공연을 성공리에 마치고 도쿄 무대에 오르게 된 이 작품을 보러 몇 년 전 일본에 갔었다. 50회 공연 티켓이 오픈과 함께 동나버린 데다 바다 건너 한국에서는 표를 구할 길이 막막해 안 되면 그냥 돌아오리라는 대인배 정신으로 저지른 여행이었다. 뮤지컬이 공연 중인 아카사카 ACT 시어터에 무조건 찾아가 보니 현장 발매는 없고 예매 취소된 표를 그날그날 당일권으로만 판매한다고 했다. 나 같은 팬들이 새벽부터 줄을 서는 혼란을 막기 위해 선착순으로 표를 팔지 않고 공연 3시간 전부터 당일권 티켓 희망자들에게 번호표를 나눠준 후 공연 시작 45분 전에 추첨을 통해 당첨자를 발표하는 방식이었다. 하루에 나오는 취소 티켓은 10장에서 20장 남짓. 매일 모여드는 사람이 3에서 400명 정도는 되는 듯했다. 첫날과 둘째 날 추첨에서 떨어지고 마지막 기회인 셋째 날 기적처럼 행운이 찾아왔다. 진행요원이 내 번호를 부르는 순간 대학 입시 결과 ARS에서 합격입니다를 듣던 때만큼이나 기뻤다. 그것도 무려 배우들의 얼굴이 생생하게 보이는 무대 앞 5번째 줄이었다. 실은 그날 아침 호텔에서 화장을 하며 후지TV의 아침 방송에 소개된 오늘의 별점 코너를 봤다. 나의 별자리 운세가 나오는데 두둥, 동경하던 사람을 가까이서 보게 된다 였다. 이 기막힌 점괘를 받고 오늘은 혹시 당첨될지 모른다는 희망으로 출동한 길이었다. 아무튼 그때 깨달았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팬을 돕는다는 사실 믿습니까? 아멘. 세상은 자주 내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움직인다. 하루는 고되고 희망은 흐릿하다. 이런 일상, 사소한 취향과 실없는 농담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나는 믿는다. 그리하여 나의 웃음 탐닉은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 남들을 웃기는 귀한 재능은 타고나지 못했지만 웃음의 역치가 매우 낮아 시시껄렁한 농담에도 쉽게 웃음이 터지는 재능만큼은 출중하니 웃음으로 구원될 복된 세상의 기쁜 백성으로는 자격이 충분하지 않은가 생각하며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